뭐 먹을 거야?
어우, 추워. 야, 요즘 방어철이야, 방어.
방어? 어, 안녕하세요. 여기 가보자, 언니. 사장님, 이거 뭐예요?
대방어예요.
대방어. 저는 지금 방어 먹고 싶고.
혹시 해적단 블로그 안 보셨어요? 인어교주 해적단?
해적단이요?
특별히 뭐예요?
인어교주 해적단이라고 저희 되게 유명한 해산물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사면 좀 더 싸요?
거기 들어가시면 아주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시고요.
걸로 가면 되는 거예요?
뭐 어디 가야 알아요?
저기 있네요, 저기. 저 친구한테 물어보세요.
혹시 해적 교주단?
네. 네, 인어교주해적단이라고 수산물 정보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하면은 막 시세, 시가 이런 거 해가지고 정확히 모르겠는 정보가 많잖아요.
아니 맨날 그렇게 가격이 바뀌어. 시가래 시가.
요새 뭐 그러진 않고요.
네, 이왕 이런 김에 어떤 곳에서 일하고 계시는지 좀 보여주세요.
아, 그럼요. 한번 가보시죠.
오늘 그 가장 어, 괜찮은 가격 어떻게 확인하셨어요 다?
노량진에 대게가 한동안 안 들어왔다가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대게를 조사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인어교주 해적단인데요.
여보세요? 에, 왜요?
어, 사장님, 그 오늘 대게 가격 키로당 오만 원 그대로 맞으실까요?
오만 원 저기 절지 사만 팔천 원 그대로 해놔야지, 그럼.
네.
예, 일 킬로그램 된 것도 있고, 좀 넘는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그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 킬로그램 내외로 기입할게요.
예, 예.
어, 이렇게.
잘해 잘해. 감사합니다.
사실 옛날에는 그 도매 가격만 해가지고 어떤 웹사이트를 통해서 올라와 있던지 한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보기 힘들었어요.
응.
음.
근데 그런 거를 저희가 좀 더 알기 쉽게 뭐 키로급으로 해서 규격화를 하던지 아무래도 막 전문적인 용어 같은 거 이런 거 써가지고 하면은 알아듣기가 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규격을 정해가지고 네, 맞춰놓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근데 당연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생물이니까 정확하게 그걸 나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인어교주해적단에서 그런 기준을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그치, 그치,
네네.
음, 음.
그치.
말씀해주시는 거 봤거든요. 저도 그 보니까 그 인스타그램으로도 뭐 활동하고 계시고 페이스북 페이지랑
네네네.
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그럼 여기서 다 내용 컨텐츠들을 만드시는 거예요?
네, 바로 여기 뭐 주방에서 찍기도 하고요. 여기서 편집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야외에서도 많이 찍죠.
음,
어, 그럼 보여주세요.
음.
네, <laughs> 한번 가보시죠.
보여주세요. 공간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근데.
입사 몇 년 차 누구?
아, 입사 삼 년, 삼 년 차고요.
닉네임?
은갈치라고
은갈치, 어, 은갈치 같아요.
페이스북 광고를 돌리고 있거든요.
네. 조회수 높아.
실감적으로 보여주시죠?
네.
거의 삼백만이야.
여기는 그 저희 온라인 거래팀이고요.
네.
산지에서 고객들한테 되게 좋은 조건으로 수산물을 거기서 바로 연결시켜 드려가지고 고객분들한테 하나하나씩 소매로 해가지고 이렇게 발송해주는 그런 팀이에요.
네. 그러면 쇼핑몰인 거예요?
네네네. 뭐 수익을 많이 남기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 얻은 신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네. 어,
네, 인어교주 해적단에서는요, 어, 지금 연어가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어교주해적단 이용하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인원수에 맞게끔, 그리고 신선하게, 싸게, 정직하게 저희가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네, 안전하게까지 여러분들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메뉴를 한번 구성을 한번 직접 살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이동해볼까요?
말도 바뀐 거 봐. 어, 그러면 이제 왔잖아, 우리가.
네.
골라볼게요. 메뉴 구성을 해볼게요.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네네. 생선 같은 거 하나 잡으면은 그 키로당 맞춰가지고 그렇게 드셔야 되잖아요.
네.
저희가 일단 고객님들끼리 선호하시는 그런 생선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골라서 메뉴로 드실 수 있도록 메뉴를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네. 어. 아, 메뉴판에 이렇게 인어교주해적단이 있네.
아, 맞네, 맞네.
네네네.
아, 이걸 앱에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
사장님.
이전엔 저도 맨날 시가라고 그래가지고 물어보면 맨날 아니 사람마다 다 가격 다른 것 같고 집마다 다 다른 것 같아가지고 좀
다 다르고. 어.
이게 인어교주 해적단이라는 앱이 있으니까 그걸 믿고 손님들이 드실 수 있어요.
그랬거든요. 어.
항상 가격을 매일매일 시세를 올려가지고 공유를 해가지고 시세 변화가 있으면 저희들이 바로바로 체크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어.
네.
자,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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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하나요?
아, 오케이.
웬일 대박! 요게 이렇게 푸짐하게 나온다고요?
네, 아까 보신 그대로 그거예요.
모둠회로 시키니까 진짜 이것저것 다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일단 인어교주 해적단으로 보시고 메뉴 검색하셔가지고
응. 그치.
인어교주해적단 통해서 문의하시면은 여러 정보 얻으실 수 있으니까 네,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음, 부탁드릴게요. 안녕!